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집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합니다. 오늘은 입지 분석 및 신규 분양단지의 판단 기준 영상입니다. 다른 영상도 골라보셔서 내 집 마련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사업 주체와는 전혀 이해관계가 없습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미 분양한 신혼희망타운이 수도권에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 잔여 세대에 대해서 재분양을 하는 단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주요 단지를 보면 최초 청약 시 높은 인기를 끌었던 단지가 상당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울 지역에서는 서울 대방, 과천의 지정타 s seven 블럭, 성남의 복정지구 a2 블럭, 의왕의 초평지구 a3 블럭과 부천의 괴안 B1 블럭까지 총 다섯 개 블럭이 있습니다. 부적격 등 계약 취소 물량으로 단지당 한두 세대에 불과해 확률이 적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요. 지레 포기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럼 단지별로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서울 대방의 신혼희망타운부터 보겠습니다. 일 호선과 신림선 환승역인 대방 역세권역으로 노량진역을 통한 구 호선 환승도 편리하고 학교는 인근의 신길초, 영원중, 장흥고, 영등포여고 등 통학도 편리한 편입니다. 이십칠 년 유월에 입주 예정인 전체 이백팔십삼 세대 규모의 단지인데 금번에 분양하는 세대는 오십오 에이 타입으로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한 최초 분양가 칠억 칠천칠백만 원, 팔 층과 십오 층 두 세대로 청약 관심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재당첨 제한은 십 년이 걸려 있고요. 거주 의무도 삼 년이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신혼, 예비신혼, 한부모 가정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가점표를 기준으로 하는데 서울 지역이 우선 당첨됩니다. 다만 당첨자 발표일이 유월 십팔일로 성남 복정의 a2 블럭과 겹칩니다. 평면 타입은 방 둘, 알파룸 한 개가 모두 전면에 배치된 포베이 판상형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다음은 과천 지식정보타운 s seven 블럭을 보겠습니다. 사 호선 역사가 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지식정보타운 역과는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으며 과천 토리유치원, 갈현초, 율목중 등 신혼부부 수요에 맞는 통학 여건은 양호합니다. 다만 고등학교는 모두 과천의 본도심으로 다녀야 하는 불편함은 있습니다. 환경 측면에서는 조성되는 실개천에 인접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이미 입주한 전체 사백칠십이 세대 규모의 단지인데요. 근본에 분양하는 한 세대는 오십오 비 타입으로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해서 오억 사천칠백만 원, 칠백삼 동 십삼 층 세대로 청약 관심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재당첨 제한이 없고요. 거주 의무는 오 년이 걸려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통장, 소득, 자산, 과거 당첨 불문하고 전국에 거주하는 신혼, 예비신혼, 한부모 가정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 선정을 가리고요. 다만 당첨자 발표가 유월 십이일로 금번에 분양하는 고덕 강일, 대성 베르델과 겹칩니다. 평면 타입은 two bay 타워형으로 환기와 공간 활용면에서 덜 선호되는 구조이지만 거실과 모든 방이 남동, 남서향으로 채광은 매우 우수합니다. 계속해서 성남 복정지구 a2 블럭을 보겠습니다. 팔 호선 남위례역 세권으로 대중교통이 편리하고요. 영장 근린공원에 인접해 있어 환경이 쾌적합니다. 학교는 내년 개교 예정인 창곡초가 단지 앞에 있고 복정고 통학도 편리한데 중학교는 성남 구도심으로 통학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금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인 전체 삼백팔십칠 세대 규모의 단지인데 근본에 분양하는 한 세대는 오십오 비 타입으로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해서 칠억 백만 원, 이백칠 동 십오 층 세대로 녹지 앞 맨 앞동으로 개방감 및 공원 조망이 매우 우수한 세대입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재당첨 제한 십 년, 거주 의무는 오 년이 걸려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신혼, 예비신혼, 한부모 가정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가점표를 하는데 성남 지역이 우선 당첨이 됩니다. 당첨자 발표가 유월 십팔일로 서울 대방과는 겹칩니다. 평면 타입은 two bay 타워형으로 환기와 공간 활용면에서 덜 선호되는 구조이지만요. 거실과 모든 방이 남동, 남서향으로 채광이 매우 우수한 구조입니다. 다음은 의왕 초평의 A3 블럭을 보겠습니다. 일 호선 의왕 역세권으로 대중교통이 편리하고요. 왕송 호수공원을 인근에서 이용할 수 있어 환경이 쾌적합니다. 학교는 부곡 중앙초, 중앙중, 군포고를 도보로 통학하기 편리합니다.
이십삼 년 시월에 이미 입주한 전체 구백팔십일 세대 규모의 단지인데요. 근본에 분양하는 한 세대는 오십오 에이 타입으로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해서 삼억 구천칠백만 원, 삼백십일 동 이십칠 층 세대로 수요자의 관심이 매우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재당첨 제한, 거주 의무 모두 없고요. 신청 자격은 통장, 소득, 자산, 과거 당첨을 불문하고 전국에 거주하는 신혼, 예비신혼, 한부모 가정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추첨을 통해서 선정을 합니다. 다만 당첨자 발표가 유월 십이일로 과천의 지정타 그리고 고덕 강일 베르힐과 겹칩니다. 평면 타입은 방 두 개, 알파룸 한 개가 모두 전면에 배치된 포베이 판상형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천의 괴안 B 원 블럭을 보겠습니다. 일 호선 역곡역 준역세권으로 대중교통이 편리한 편이고 근린공원과 인접해 있어 환경도 쾌적합니다. 학교는 부천 양지초, 부천 동중, 부천 동여중을 도보권으로 통학하기 편리합니다. 다만 고등학교는 다소 통학거리가 좀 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에 이미 입주한 전체 이백팔십구 세대 규모의 단지인데요. 근본에 분양하는 한 세대는 오십오 씨 타입으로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해서 사억 삼천구백만 원, 백사 동 십오 층의 한 세대로 개방감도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재당첨 제한 십 년, 거주 의무는 오 년이고요. 신청 자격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신혼, 예비신혼, 한부모 가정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가점표를 기준으로 하는데 부천 지역이 우선 당첨됩니다. 다만 당첨자 발표가 유월 십이일로 과천의 지정타, 의왕 초평, 그리고 고덕 강일 베르힐과 겹칩니다. 평면 타입은 방 두 개, 알파룸 한 개가 모두 전면에 배치된 포베이 판상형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정리해봅시다. 서울에 인접한 신혼희망타운의 계약 취소 물량이 줍줍 청약으로 공고되었습니다. 그 내역을 살펴보면 서울 대방, 과천 지정타, 성남 복정, 의왕 초평, 부천 괴안이 그 대상이 되겠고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과천 지정타와 의왕 초평은 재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특히 의왕 초평은 아예 거주 의무도 없고요. 과천 지정타가 거주 의무 오 년, 그리고 서울 대방이 거주 의무 삼 년, 그리고 나머지 블럭이 거주 의무 오 년이 걸려 있습니다. 나머지 세 개 블럭은 재당첨 제한 십 년이 걸려 있고요. 자격을 보면 수도권에 거주하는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한 분들이 대상이 되겠는데, 모두 해당 지역이 우선하기 때문에 다른 지역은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과천 지정타와 의왕 초평은 전국에 거주하는, 그리고 통장, 소득, 자산, 과거 당첨을 불문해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마음 놓고 청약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유월 십이일로 과천, 의왕, 부천, 괴안이 유월 십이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최근에 분양한 강동 베르힐과 리버센 에스케이뷰 롯데캐슬과 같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두 개 블럭, 서울 대방과 서울 성남 복정은 유월 십팔일로 마찬가지로 이 두 개 블럭도 중복 청약은 안 됩니다. 유념하셔서 청약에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분들 위해 항상 고민하고 더 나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